누, 누, 누구세요? 어, 여긴 안전하겠지? 어.
오, 아우, 괜찮아요, 괜찮아요. 여기는 한국 요괴들을 그림으로 그려서 전시하는 전시 공간이에요.
어, 그런데 이렇게 무시무시한 그림을 전시하나요?
네. 오래전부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을 어귀나 아니면 깊은 산속 그리고 어두운 공간에는 아주 특별한 그런 뭐 요괴들이 살고 있다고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신비롭고 무서운 어, 요괴전은 디지털로 구현한 어, 요괴 그림과 함께 흥미로운 체험도 함께 곁들인 아주 특별한 요괴 전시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철이는 용으로 승천하는 순간 인간의 눈에 띄어서 하늘에서 떨어져 괴물로 변한 요괴예요. 강철이의 이야기는 실패 앞에서 좌절하지 않고 인간으로서 끝없이 변화하고 성장하라는 깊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요괴가 작품이 된다니까 신기한데요.
네.
근데 어떻게 이런 전시를 하시게 되신 거예요?
최근 케이팝과 도깨비가 어, 찰떡조합을 이루어서 만들어진 애니메이션도 있고요. 케이팝뿐만이 아니고요. K-오컬트, 즉 K-귀신이 세계인을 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람객들, 특히 어린아이들이 어, 설화 속 요괴들에 대해 새롭게 인식하고 어, 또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와, 요괴다, 요괴다. <laughs> 우리 친구 이런 요괴가 이렇게 많은지 알고 있었어요?
네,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이렇게 많은 요괴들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요괴 있으세요?
저 어둑시니가 요즘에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네, <laughs> 저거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여름인데 뭐 이런 특별전을 해갖고 되게 좀 뭔가 이게 더위도 좀 있는 느낌도 나고요. 아이가 되게 요괴 같은 걸 좋아해서 이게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우리 친구도 재밌었어요?
네.
얼만큼 재밌었어요?
백천만.
백 점만큼. 어? 이번엔 그림 그리러 가야지. <laughs> 기다려라. 이번엔 한국의 요괴들이 출범한다. <laughs> 요즘 세계적으로 저승사자나 도깨비 등 한국의 귀신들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그 무시무시한 귀신들은 충주 목계나루에 오시면 만나실 수 있으시니까요. 이색 전시도 즐기고 시원한 여름도 보내세요.